오늘은 화양지구 미분양 통계 보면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분양 통계는 거의 읽어드리는 수준으로만 보도록 하고, 이 통계를 봤을 때 좀 특징적인 것들이 좀 보이는데 그런 것들 한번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연도 1월부터 2월, 3월, 4월, 5월, 이렇게 5월 말 통계까지 이렇게 짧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이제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4월 말 통계에서 약간 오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조금 수치가 아마 조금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단지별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편한 세상 하이센트, 이편한 세상 라시엘로. 요거는 지금 비슷한 분양률을 보이고 있죠. 이거 5월 말 통계잖아요. 지금은 7월 초, 7월 중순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이랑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런 통계이기 때문에 뭐 물론 몇 세대 남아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상 의미 없다고 보고 하이센트는 분양이 완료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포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레나 한 달 동안 63세대가 나갔죠. 분양률은 78%인데 한 달 이상 차이가 있는 거니까 지금은 뭐 무조건 80%가 넘었죠. 요거 80% 넘은 현장이기 때문에 이제 뭐 막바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힐스테이트입니다. 힐스테이트 오류 있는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4월 말 기준에 6세대가 남은 걸로 되어 있는데 5월 통계에서는 52세대로 늘어나 버렸습니다. 이렇게 많은 차이를 두는 거는 4월 말 통계 기준 발표를 실수로 기재했다라고 좀 볼 수밖에 없습니다. 뭐 4월 말 기준은 오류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뭐 30% 초반, 그러면 한 달 만에 5% 정도밖에 분양이 안 됐다. 5월 한 달 동안. 그거로 봤을 때 굉장히 좀 5월 달은 저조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서희 1차도 굉장히 저조했습니다. 49세대가 나갔고요. 그렇지만 분양률은 높습니다. 64%고요. 이 60%를 넘었다라는 거는 또 의미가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아까 제가 특징 이야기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특징이라고 보여지는 거는 또 라시엘로 하이센트인데요. 라시엘로가 먼저 계약 조건 변경에 들어갔죠. 결국 5월달 가서는 분양 완료 수준까지 갔다. 이렇게 봤을 때 요 계약 조건 변경이 주는 효과는 매우 컸다라는 걸 좀 볼 수가 있죠. 하이센트도 마찬가지예요. 4월달부터 계약 조건 변경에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4월달과 5월달 사이에 또 많이 빠지게 되죠. 지금 현재는 이제 분양 완료니까. 또 하나 특징적인 게 이제 힐스테이트와 서희입니다. 요거 수치는 틀릴 수 있어요. 어쨌든 이 5월달에 굉장히 저조한 거 볼 수가 있잖아요.
서희 같은 경우도 4월 한 달 꽉 채우진 않았지만 그 4월 한 달 동안 어쨌든 400여 세대가 빠졌다. 요거 굉장히 많이 나간 거죠. 그리고 힐스테이트도 4월부터 선착순에 들어갔는데 4월 한 달 동안 450여 세대 요 정도가 빠졌단 말이죠. 요것도 엄청나게 많이 빠진 거죠. 근데 이렇게 4월 달에 많이 빠졌는데 5월 달은 4월 달에 400여 세대가 빠진 것만큼에 비하면 정말 굉장히 저조한 그런 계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저조하냐? 또 그거는 아니거든요. 자, 이 76 타입을 뺀다라고 하더라도 나머지들 더해보면 거의 120여 세대가 나간 걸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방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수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또 많은 계약률을 보였다, 뭐 이거는 아닙니다. 서희 1차도 마찬가지고 5월 달에 이렇게 50여 세대밖에 계약을 안 썼기 때문에, 자, 선착순 초반 단지임을 감안했을 때는 계약률이 정말 저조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200여 세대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자, 선택을 할 수 있는 좋은 세대들, 이런 것들은 점차적으로 이제 해소가 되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해소는 보이기 어려울 거로 생각이 듭니다. 뭐 포레나처럼 이렇게 평균을 유지하면서 조금씩 해소해 나가는 그런 방향으로 좀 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 자, 막바지이기 때문에 뭐 어떤 이벤트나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한 번에 또 많이 나갈 수 있는 그런 또 가능성도 있는 거니까 어쨌든 막바지로 가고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세대가 계약이 이루어지는 것보다는 점차적으로 해소를 해나가는 그런 방향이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5월 달에는 뭔가 통계가 이상한데 라고 생각할 정도의 그런 계약률을 보였습니다. 자, 또 하나 마지막 특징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레나 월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1월달 57, 2월달 63, 3월달 57, 4월달 92, 5월달 63. 포레나는 굉장히 꾸준하게 나가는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4월달은 힐스테이트 서희가 분양을 하면서 관심도를 좀 높게 받았기 때문에 4월달에 많이 나간 거를 볼 수가 있는 거고요. 23년 들어서면서 포레나 같은 경우는 뭐 분양 홍보에 이런 거에 관심이 거의 없나? 라고 싶을 정도로 아무것도 안 했어요. 모델하우스 문만 열고 있었다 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나갔다. 요 1월달도 보시게 되면 1월달에 굉장히 저조했어요. 화양지구 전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1월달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간 게 포레나였고요. 5월달도 굉장히 좀 저조했음에도 불구하고 화양지구가 포레나는 꾸준하게 계약률을 보이고 있다.
요게 또 하나 특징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만큼 포레나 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보이고 있구나 라는 거를 좀 알 수가 있는데, 물론 뭐 많이 빠지는 건 아니지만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데 60여 세대가 나가고 있다라는 게 뭐 그런 근거가 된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6월달 같은 경우는 하이센트와 라시엘로는 분양 완료니까 뭐 여기 수치가 조금 나올 거예요. 나오겠지만 의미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포레나가 평균을 유지하느냐? 근데 평균 유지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이센트 라시엘로가 분양 완료됐잖아요. 눈을 돌릴 수 있는 단지가 포레나 힐스테이트 서희가 되는 거기 때문에 포레나 쪽으로도 그래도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평균은 유지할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힐스테이트는 6월달은 그래도 분위기 반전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6월달에 분위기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아, 5월달도 많이 나갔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막상 5월달은 정말 저조했다. 그렇게 봤을 때 6월달은 분위기는 조금 바뀐다 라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엄청나게 나갔냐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아무튼 5월달보단 낫다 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서희 1차는 이제 200대가 깨지느냐 안 깨지느냐, 그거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서희 1차는 일반 분양으로는 60%가 넘었죠. 그리고 조합원 세대까지 합하게 되면 계약률은 80%가 넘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서희 1차와 포레나는 끝을 향해서 가고 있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5월 달에 이렇게 저조하고 만약에 6월 달에도 뭐 저조하다 라고 해서 뭐 실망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걱정할 필요 없다. 이편한 세상 하이센트 라시엘로 분양 완료되었고 힐스테이트 이외에는 모두 다 막바지거나 분양이 완료됐거나 라고 봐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힐스테이트 쪽으로 조금 더 몰릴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화양지구가 미분양이 많이 해소가 되고 있잖아요. 어쨌든 분양 완료 단지도 생기고 있고 하기 때문에 벌써 다음 분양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곳들도 있단 말이에요. 또 그때 되면 또 힐스테이트 쪽으로도 많이 사람들이 계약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점차적으로 힐스테이트도 해소가 되겠죠. 그리고 화양지구 아파트들은 다 그런 방향으로 갔고 그런 식으로 분양 완료까지 갔기 때문에 뭐 이런 통계와 또 과거 사례를 봤을 때도 또 앞으로 힐스테이트도 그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 분양률과 특징 한번 살펴봤고요. 네이버 카페에는 미분양 통계 올라오는 날 바로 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화양지구에 관심 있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도 방문을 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 얻으실 수가 있고요. 유튜브는 제가 서평택 전체적인 것들을 다루고 또 여러 가지들 또 올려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유튜브도 구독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